친구들 샬롬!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 예배에 함께하는 모든 우리 종암교회 유치부 친구들 환영해요. 친구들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우리 못 본 지 오래됐죠? 전도사님이 친구들 생각도 너무 많이 나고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다시 찬양하고 예배하고 또 같이 놀기도 하고 할 수 있게 되길 전도사님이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친구들도 그렇게 기도해줘야 돼요. 알겠죠? 오늘 우리 말씀 듣기 전에 먼저 전도사님이랑 같이 찬양할 거예요. 친구들 찬양하고 율동할 준비 됐나요? 준비됐어요? 그러면 누가 정말 예쁘게 찬양하고 율동하는지 전도사님이 지켜볼 거예요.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이제 오늘 예배를 위해서 이승숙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의 날 신종 바이러스로 인하여 교회는 가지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건강 허락하시고 항상 주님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키가 자라매 지혜도 자라서 우리 예수님 닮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전도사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말씀 위에 함께 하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누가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아멘. 안식일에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오늘은 안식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샬롬! 안녕하세요. 사람들은 반갑게 인사하면서 회당으로 들어갔어요. 회당은 예배당과 같은 곳이에요. 옛날에 예수님께서 계실 때는 회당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자, 사람들이 이제 모두 회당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우리도 같이 회당으로 들어가 볼까요? 회당에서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해주고 계셨어요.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처럼 두 귀를 쫑긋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 어떻게 하죠? 네, 맞아요. 예수님 말씀을 믿어요 하는 의미로 아멘 하죠? 그렇게 사람들도 같이 아멘 하면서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저 뒤쪽에 한 아주머니가 몸을 웅크리고 계셨어요. 무슨 일일까요? 자세히 가서 보니 그 아주머니는 십팔 년 동안이나 그렇게 몸을 구부린 채로 살아오고 있는 아주머니셨어요. 그런데 그 아주머니는 그 몸을 이끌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회당에 왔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아주머니를 주목해서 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랫동안 몸이 아팠던 그 아주머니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아주머니를 불러서 말씀하셨어요. 아주머니, 당신의 병이 다 나았습니다. 헉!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아주머니가 구부러져 있었는데 그 등이 꼿꼿이 펴진 거예요. 아주머니는 이제 등을 펴고 설 수 있게 되었어요. 아주머니는 너무나 기뻐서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찬양합니다. 나의 몸에 병을 고쳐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도 감사했어요. 그것을 보고 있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회당장이었어요. 회당장은 회당의 대표가 되는 사람을 말해요. 회당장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잘 몰랐어요. 그런 회당장은 예수님을 못마땅해 했어요. 회당장은 예수님께 화를 내며 말했어요. 아니, 안식일은 쉬어야 하는 날인데 그렇게 병을 고치시면 어떡합니까? 안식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되는 걸 모르십니까? 예전에 사람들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는 계명, 계명 때문에 율법을 만들어서 지키고 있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아니, 당신들은 안식일을 지키라는 계명에 율법을 만들어서 지키면서 소와 나귀에게 물을 주는 일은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십팔 년 동안 몸이 아파서 고통받는 사람을 고통받지 않게 고쳐준 일이 잘못된 일입니까? 예수님은 율법보다도 한 아픈 아주머니를 소중히 여기셨던 거예요. 예수님이 안식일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고 화를 냈던 사람들은 부끄러워졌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픈 아주머니가 낫게 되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된 것에 대해서 기뻐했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율법을 지키는 것보다 아픈 사람을 더 소중하게 여겼어요. 예수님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예수님처럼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옆에 있는 친구들을 돌아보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다 되어요. 우리 이제 같이 기도할게요. 두 손 꽉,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율법을 지키는 것보다 생명을 더 소중히 여기신 그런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처럼 생명을 더 사랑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와, 친구들 말씀 다 잘 들었나요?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하는 종암교회 유치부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옆에 있는 엄마, 아빠 혹은 언니, 오빠, 형, 동생 한번 쳐다봐 볼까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전도사님이 몇 가지 광고하고 영상을 마칠게요. 첫 번째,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하고 있어요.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잘 드려주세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보고 싶을 땐 언제든지 전도사님한테 연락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광고는 부모님들께 드리는 광고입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영상으로 예배하고 찬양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저에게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만나서 예배할 수 없으니 이렇게 영상으로 소통하고자 합니다. 많은 영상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그럼 우리 종암교회 친구들 한 주도 잘 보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